삼각형에 대해서 선생님이 어, 원의 중심을 찾는 일인데 삼각형을 대상으로 그 변들 또는 각에 대해서 막 여러 가지 원들을 그릴 수가 있는데 그 원의 중심이 총 다섯 개가 있어요. 그릴 수 있는 원이. 그래서 그 원을 우리는 오심이라고 해요. 오케이? 그래서 그 원의 중심을 오심이라고 하는데 그 오심의 첫 번째가 뭐냐면 외심. 자, 나머지는 이름으로 일단 잠깐 잠깐 얘기만 할게요. 두 번째, 내심. 세 번째, 무게중심.
무게중심.
네 번째,
기억 안 나요?
수심. 다섯 번째, 방심. 이렇게 다섯 가지 원의 중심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오케이? 그 중에서 선생님이랑 오늘 공부할 내용은 원심?
왜?
외심에 대해서 공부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외심을 잘 공부해서 어, 이번 주 토요일 날 벤치 테스트를 볼 수 있게 준비를 해오시면 돼요. 오케이? 자, 볼게요. 외심은 쌤, 외심이 뭐예요? 하고 나한테 물어봐야겠죠. 그래서 외심이란 하고 물어본다면 외접원의 중심이야 라고 대답해 드릴게요. 그럼 이제 또 질문해야죠, 여러분. 어, 선생님, 외접원이 뭐예요? 라고 질문하셔야겠죠? 외접원이 뭐예요? 라고 물어보면 외접원이 뭐예요? 태연이. 외접원이란? 외접원이란? 여기까지 안 갔어요? 갔죠?
아니요.
안 갔어요? 오케이. 외접원이란 세 꼭지점을 지나는 원. 실은 세가 아니라 꼭지점을 지나는 원이 외접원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지금 선생님은 삼각형에서의 외심을 보고 있기 때문에 세 꼭지점을 지나는 원이라고 할게요. 지금 적지 않아요. 적을 시간 드릴 거예요. 지나는 원. 그럼 선생님이 외심을 직접 그려보려고 해요. 오케이? 그래서 삼각형을 삼각형 에이비씨를 그리고요. 세 꼭지점을 지나는 원이니까 이런 원을 그리겠다는 얘기 아닙니까? 오케이? 어. 그러면 그 원의 중심을 찾아야지 내가 컴퍼스로 샥 하고 이어버릴 것 같아. 됐어? 그래서 내가 외심을 찾는 방법을 알아보려고 해요. 외심이 그 외접원의 중심이니까. 오케이? 그래서 첫 번째, 선생님이 어, 외심을 찾을 거예요. 외심 작도. 처음에 얘를 작도하는 방법은 자, 세 변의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이에요.
실제로 이따가 여러분이 작도할 겁니다. 그 노트에다가. 자, 어떻게 할 거냐? 선생님도 작도할 거야. 선생님 자, 자를 딱 갖다가 어, 자가 아니라 컴퍼스로 실은 이등분선을 작도할 수 있죠? 자, 여기다가 이렇게 원을 그리고 여기다 이렇게 딱 원을 그려. 똑같은 반지름을 가지고 그러면 중점이 찍혀요. 오케이? 그래서 그 중점을 찍고 그 다음 수선을 작도해요. 수선 작도하는 방법 봐요. 일 학년 이 학기 거에서 어차피 한 번 더 할 거야. 자, 수선 작도하는 방법 요렇게. 오케이? 그렇게 해서 어떻게 해? 우리 수선 작도하는 방법 배웠어요? 안 배웠어요? 안 배웠어요? 그럼 일단은 작도법은 일 학년 이 학기 거에서 하도록 합시다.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그래서 선생님이 이 등분 하고 그 이 등분 점에서 다시 수선을 내려서 쭉 그냥 수선을 내렸어요. 오케이? 세 변이니까 세 변 다 뭐가 있겠어요? 중점이 있을 테고 그 중점에서 수선을 내릴 거라고요. 그럼 보시다시피 두 변의 수직 이등분선은 한 점에서 지금 만나고 있죠? 그러면 당연히 다른 한 변을 이등분해서 이등분해서 그 이등분한 점에서 선을 내리면 이 중심을 지나게 하면 여기가 당연히 수직이 된답니다. 오케이? 자, 이 점을 우리는 뭐라고 부른다? 외심이라고 불러요. 그리고 영어로 O를 쓸게요. 됐나요? 네. 저거를 외심이라고 하는데 여러분, 자 이제 칠판을 볼게요. 계속. 어. 이게 외심이니까 우리가 얘를 기준으로 어디까지가 꼭지점이겠어? 반지름, 원의 반지름이 어디겠어? 반지름이 어디겠어요? 원 O의 반지름.
꼭지점.
꼭지점까지의 거리가 반지름 아니에요? 맞아요? 네. 꼭지점이 몇 개 있는데? 세 개 있잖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게 전부 다 반지름이겠죠? 그래서 선생님이 외심에서의 성질을 몇 개 적어보려고 해요. 제일 중요한 성질이 첫 번째에 나옵니다. 항상. 첫 번째, 오에이는 오비는 오씨야. 이게 외접원의 반지름이야. 그래서 선생님이 외접원의 반지름을 radius에서 large R이라고 쓸게. 됐어요? 네. 이게 길이가 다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 두 번째, 어? 실은 이게 길이가 왜 같은지 나한테 설명해 줄래? 라고 했다면 선생님이 이렇게 설명할 것 같아요. 합동인 삼각형을 찾아볼게 얘들아. 오케이? 합동으로 보이는 거를 찾기 위해서 선생님이 이 각각 변의 교점을 B, 이 점을 E, 이 점을 F라고 할게요, 여러분. 그럼 여기에서 합동처럼 보이는 게 일 번 삼각형과 일 번 삼각형 합동으로 보이죠? 이 번 삼각형하고 이 번 삼각형 합동으로 보이죠? 삼 번 삼각형, 삼 번 삼각형 합동으로 보이죠? 이 삼각형이 왜 합동인지 여기다 쓰려고 해요. 오케이? 자, 그래서 써볼게요. 삼각형 에이오디와 합동인데 삼각형 비오디, 그 다음 하나 더 삼각형 비오이와 삼각형 씨오이가 합동이고요. 그 다음 삼각형 에이오에프와 삼각형 씨오에프가 합동인데 무슨 합동일까요?
R H S?
자, No.
S A S.
오케이. 자, 이 두 삼각형 쳐다보시면 이 길이하고 이 길이는 처음에 같다라고 했죠? 그리고 이 각 같죠? 지금 수직으로. 그 다음에 이 변이 공통이에요. 보여요? 그래서 S, A, S 합동이에요. 됐나요? 아하, 얘네들 S, A, S 합동이구나. 따라서 S, A, S 합동이니까 대응변과 대응각의 크기가 같아져요. 그 대응변이 바로 누구야? 오에이, 오비, 오씨. 오에이하고 오비가 대응변이죠? 일 번 삼각형에서. 이 번 삼각형에서 오비하고 오씨가 대응변이죠? 삼 번 삼각형에서 오에이하고 오씨가 대응변이죠? 그러니까 이거 세 개가 다 같아져 버린 거야. 결론으로. 오케이? 그런데 얘는 중요한 성질이니까 선생님이 먼저 써놓은 거예요. 이해하셨어요? 네. 아, 그러면 이제 두 번째가 끝났어요. 세 번째. 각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태연아, 이거는 변에 대한 이야기야. 오케이? 자, 그러면 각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건데 여러분, 합동이니까 대응 각의 크기가 같지 않겠어요? 그래서 이 두 삼각형의 대응각 이각 이 동그리면 이각이 동그리미야. Agree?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이 각은 뭘까요? 삼각형의 외각 성질 보이신가요? 봐요? 보이죠? 이 각은 뭘까요?
O 동그라미 두 개.
오, 오. 오 더하기 오죠? 가능해요? 네. 이 두 삼각형도 합동이죠? 그러면 이거 대응각 엑스엑스 가능한가요? 네. 어? 그러면 이 각은 뭘까요? 이 각. 일단 이 각은 하지 말까요? 네. 그래, 하지 마요. 자, 여기 세모 세모라고 할게요. 이 각은 뭘까요?
세모 두 개.
세모 더하기 세모죠. 외각 성질이요. 맞나요? 대응각 표시할 수 있겠어요? 자, 윤서 따라왔어요? 네. 그럼 잘 봐요. 쌤이 이렇게 표현할게요. 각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건데 각 A가 뭐예요, 지금?
동그라미 더하기 세모 아닌가요? 여러분 너무 어려운 걸 내가 지금 질문했죠? 너무 어렵죠? 자, 채연아. 각 비오씨, 여기가 O라고 했어. 각 비오씨는 뭐예요?
P 동그라미 두 개,
네. 동그라미 두 개에다가 세모도 두 개네요.
세모.
어라? 그러면 지후야, 얘네 둘은 어떤 관계가 있니? 하나는 동그라미 세모인데 하나는 동글동글 세모 세모야.
A는 비오씨 이분의 일이에요.
그렇죠. 됐어요? 즉 비오씨와 A의 관계를 알 수 있는데 각 A를 두 배 하면 비오씨가 나오네. 또는 각 A는 이분의 일 비오씨네. 오케이? 그래서 외심에서 각의 성질도 알았어요. 됐나요? 어? 그럼 이제 계속 쳐다봐요. 선생님이 길이에 대한 이야기를 하나 했고, 그 다음 각에 대한 이야기를 하나 했어요. 그 다음 네 번째, 삼각형의 종류에 따라서 외심의 위치가 달라진대요. 삼각형의 종류에 따른 외심의 위치를 보려고 해요. 삼각형의 종류를 세 가지 보려고 하거든요. 그 첫 번째, 뭐? 예각삼각형. 미안해요. 여러분이 대답할 수 없는 건가요? 자, 예각삼각형이 뭐지? 소연아? 예각삼각형이 뭐지?
각이 구십 도 이상을 넘지 않는
응. 세 내각이 모두 다 예각인 삼각형을 예각삼각형이라고 해요. 근데 예각이 영 도에서 몇 도 사이?
구십.
구십 도 사이인 각을 예각이라고 하죠. 오케이? 그 다음 직각삼각형은 뭘 직각삼각형이라고 하지?
직각이 있는 삼각형.
한 내각이 직각인 삼각형을 직각삼각형이라고 해요. 오케이? 그 다음 세 번째, 둔각삼각형. 둔각삼각형은 뭘 둔각삼각형이라고 하지?
한 내각이 둔각인
태안이.
한 내각이 둔각인 삼.
오케이. 한 내각이 둔각인 삼각형. 얘는 세 내각이 모두 다 예각이어야 돼. 이유는 왜일까? 얘는 왜 세 개 다 예각이어야 되지? 하나가 둔각이어버리면 둔각삼각형에는 하나가 둔각이면 나머지 두 개는 예각일 수밖에 없지. 맞아요? 네. 어, 그래서 한 각만 둔각이어도 얘는 둔각삼각형이 무조건 되거든. 근데 얘는 셋 다 예각이어야 돼. 하나만 예각이라고 해서 예각삼각형이 되는 게 아니야. 왜냐면 둔각삼각형도 하나는 예각이 있거든. Understand? 그래서 얘는 세 내각이 모두 다 예각, 한 내각이 둔각, 한 내각이 직각인 삼각형을 얘기해요. 됐나요? 네. 그러면 예각삼각형에서 외심은 어디에 있게? 라고 내가 물어보면 저거 예각삼각형이죠?
맞아요? 외심이 어디에 있어요? 삼각형의 내부에 있다라고 용어를 써요. 안에 있다고. 오케이? 그래서 얘는 어 그려보지 않아도 알지롱. 삼각형의 내부에 있어. 실제로 내가 삼각형을 그려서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는데 변의 수직이등분선을 그어서 변의 수직이등분선을 그어서 교점을 봤더니 내부에 외심이 있는 걸 알았지롱. 이렇게. Understand? 그 다음 선생님이 여기에서 다른 그림을 좀 살펴보려고 해요. 어, 이 각 A의 두 배가 비오씨라고 했잖아요. 외각 성질로 이렇게 두 개 더하면 동글동글, 이거 두 개 더하면 세모세모여서 각 A하고 쌤이 색깔을 다 구분할게요. 각 A의 두 배가 각 비오씨라고 했어요. 오케이? 자, 그런데 봐요. 선생님이 각 B의 두 배는 어디에 있을까요? 상상해봐요.
각 에이오씨.
각 에이오씨. 왜요? 얘가 동글동글이면 여기가 동글동글이거든요. 여기. 오케이? 그 다음에 얘가 그러니까 막꼭지각이기도 하고요. 자, 그 다음 여기가 엑스엑스면 여기가 엑스엑스거든요. 보여요? 그러면 동글동글 엑스엑스니까 동글 X의 두 배니까 이 각이 각 B의 두 배예요. 지금 같은 색깔끼리 두 배인 거야. 보이시죠? 그 다음 이 각은 두 배 어딜까요? 여길 거라고 짐작하고 있어요? 보이세요? 두 배 관계? 아, 그러면 이렇게 연두, 핑크, 주황 다 더하면 백팔십. 두 배 다 더하면 몇 도? 삼백육십 도. 외심, 이게 외심이라고 했잖아요. 외심을 둘러싸고 각들이 다 두 배인 위치에 있네요. 오케이? 이게 중요한 이유는 쌤 이리 와서 직각삼각형과 둔각삼각형. 직각삼각형은 고등학교 때까지 계속 나올 거야. 외심의 위치에 대해서. 그런데 지금 외우지 않으면 그때 또 뭐죠? 하고 물어볼 수 있어. 지금 확실하게 외워. 그 다음에 둔각삼각형은 문제집마다 심화 문제로 엄청 많이 나와. 심화형으로. 그래서 이것도 엄청 중요해. 자, 직각삼각형 그려볼게요, 쌤이. 너를 나는 직각삼각형이라고 그래요. 한 내각이 구십. 여러분 이따가 직접 작도해봅니다. 자, 비씨의 중점. 오케이? 수선을 내릴게요. 이 길이 이 길이 같아요. 에이씨의 중점. 수선을 내릴게요. 오케이? 그 다음 에이비의 중점. 수선을 내릴게요. 이 점. 세 수선, 세 수직이등분선의 교점인 이 점을 우리는 뭐라고 부른다?
빗변의 중심.
외심. 오케이? 이 외심의 위치가 어디냐? 직각과 마주보는 변을 선생님이 뭐라고 불렀죠?
빗변.
빗변이라고 했죠.
그 빗변이라고 했는데 여러분 삼각형이 어떻게 그려지냐? 얘는 이렇게 그려지는 거 아닙니까? 아니, 원이? 맞아요? 그리고 오에이는 오비는 오씨라고 했죠? 이게 원의 반지름이라서 이렇게 세 개가 길이가 다 같아요. 원의 반지름으로. R, R, R. 이 그림이 엄청 중요합니다. 오케이? 자, 그럼 봐요. 빗변의 어디에 위치해요? 중점에 위치해 있는, 빗변의 중점에 위치해 있는 게 외심의 위치죠. 직각삼각형. 보이세요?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으니까. Understand? 네. 어, 그래서 이 그림 잘 외워둬야 되고요. 어, 두 배 관계도 한번 살펴볼까요? 이 각의 두 배는 어디 있을까요? 라고 물어보면 얘가 이등변 삼각형이잖아. 그럼 얘가, 얘가 핑크면 얘가 핑크거든. 그러면 여기가 두 배겠죠? 외각이니까. 너 더하기 너. 여기가 두 배예요. 보여요? 그 다음 선생님이 이 각의 두 배가 어디 있냐고 물어보면 요거 이등변 삼각형이잖아. 그럼 여기가 주황이면 여기가 주황이거든요. 그럼 여기는 주황 주황이죠? 여기가 두 배예요. 맞아요? 그 다음 여기 직각이잖아. 얘 두 배는 어디 게요? 백팔십 도 여기. Understand? 네. 자, 그래서 아! 삼각형의 세 내각의 크기 합은 백팔십 도인데 그거를 두 배한 각의 위치들은 전부 다 외심으로 둘러싸여 있네요. 여기를 내가 직각 이렇게 표시하고 여기를 색칠 같이 해줄게요. 보이시죠? 구십 도의 두 배는 백팔십 도인 거. 그래서 두 배의 위치가 굉장히 중요해요. 오케이? 네. 두 배의 위치를 주로 내가 찾는 방법은 다 외각 성질로 찾고 있어요. 이등변 삼각형을 찾아서. 왜? 항상 이게 성립하니까 얘는 오에이는 오비는 오씨가 성립하니까 여기 이등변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이거든요. 이해하셨죠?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은 두 밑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그걸 이용해서 각들을 막 구하고 다닐 거예요. 됐나요? 네. 아! 나 여기서 큰 거 하나 안 했다. 쏘리. 이거 오 번. 자, 중간에 여기다가 다시 사 번 집어넣을게요. 여러분, 동그라미하고 세모하고 별 합하면 몇 도게요? 동글 동글 X, X, 세모, 세모. 아, X구나. 동글, 세모, X 이렇게 더하면 몇 도게요?
백팔십,
백팔십 도겠죠? 두 개씩의 합이, 아, 백팔십이라고요?
구십.
구십이죠?
두 개씩의 합이 백팔십이잖아. 삼각형의 세 내각이니까. 근데 내가 하나씩의 합을 물어봤으니까 이거 구십 도라고 대답해야 돼요. 오케이? 네. 자, 이거 하나 있고요. 이제 마지막 둔각삼각형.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은 그림을 그리시고 마인드맵을 그려서 토요일날 나랑 배치 테스트로 보실 겁니다. 자, 둔각삼각형 그릴게요. 둔각삼각형은 되게 특이하게 나와요. 한 내각이 구십 도인 선생님이 구십 도보다 큰 둔각을 그렸어요. A, B, C. B, C의 중점. 그 다음 수선을 내릴게요. 여기서. 됐나요? 그 다음 A, C의 중점. 그리고 여기서 수선을 내릴게요. 됐나요? 그리고 A, B의 중점. 그리고 수선을 내릴게요. 보여요? 외심이 어디 있죠? 삼각형의 외부에 있죠. 삼각형 안에 있는 게 아니라 둔각삼각형은 밖에 외심이 있네요. 그럼 외접원의 중심이 외심이라고 했으니까 변의 길이는 어디가 같아요? 오에이는 오비는 오씨. 이 길이가 반지름 R로 같아요. 보여요? 그리고 나서 내가 이거를 기준으로 컴퍼스를 딱 반지름을 재서 이렇게 원을 그리면 세 꼭지점을 지나는 원이 이렇게 나오겠죠. 이렇게. 세 꼭지점을 지나는 원이 나와요. 그 원의 중심이에요. 이해하셨나요? 네. 그리고 나서 또 두 배 위치도 보려고 해요. 여러분, 요거 길이 같죠? 연두 연두 다 같아요. 이거 무슨 삼각형? 오비씨 무슨 삼각형?
이등
이등변 삼각형. 오에이씨 무슨, 무슨 삼각형?
이등
이등변 삼각형. 오비에이도 무슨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
이등
그럼 이 이등변 삼각형의 밑각의 크기들이 다 같으니까 여러분 그 밑각의 크기 다 같은 거 표시할 수 있어야 돼요. 오케이? 음. 그거 이용해서 문제들을 많이 풀 거예요. 쌤 일단 작도한 거 좀 지울게요. 여기다 뭐 표시할 게 있어서. 작도는 여러분이 이따가 어, 외심 작도의 정의에 의해서 작도를 직접 해보십시오. 자, 이거를 지우고 둔각삼각형이 문제가 왜 어렵게 나오냐면 이 연두색을 표시해 놓으면 그 각들을 다 구할 수 있거든. 어떤 각을 구하라거든. 오케이. 자, 다 구할 수 있는데 쌤 볼게요. 이 각 A의 두 배 되는 각은 어디 있을까요? 라고 내가 질문을 했어요. 여러분이 짐작해보세요.
이 각 A의 두 배는 어디 있을 거야? 삼각형 이렇게 네, 세 내각 있잖아. C까지. 그 세 내각의 이 등분을, 아니 두 배 되는 각들의 위치를 찾으려고. 이걸 지금 나는 계속 하고 싶은 거야. 어디 있을 거야? 내가 아까 힌트를 줬죠. 똑같아요. 각 A의 두 배 되는 건 비오씨예요. B, O, C 여기. 바깥쪽에 있겠죠. 선생님이 외심을 둘러싸서 여기가 삼백육십 도라고 했잖아. 이 각에 두 배 되는 게 다 위치예요. 다 여기에 두 배 되는 거 다 있잖아. 얘도 여기 다 외심 여기 다 두 배 되는 거 있잖아. 얘는 외심이 다 밖에 있으니까 각이 두 배 되는 게 밖에 있어. 좀 독특한 곳에 있죠. 그래서 찾기가 좀 힘들잖아요. 그래서 둔각삼각형이 어려운 문제로 좀 잘 나와요. 찾 힘드니까. 자, 각 B의 이 각 B의 두 배 되는 각은 어디 있겠어요? 여기. 오케이? 그 다음 각 C의 두 배 되는 각. 이 둔각의 두 배 되는 각, 요 반대쪽. 여기. 여기가 두 배 되는 각. Understand? 그래서 이렇게 합하면 백팔십 도인데 두 배 되는 각의 크기들의 합은 삼백육십 도하고 외심 주위에 이렇게 두 배 각들이 모여 있어요. Understand? 어, 각을 이렇게 끌고 가면 돼. 샥 여기까지. 얘는 샥 하고 여기까지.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두 배 되는 위치를 정확히 암기하시면 됩니다. 이 내용을 하나도 빠짐없이 완벽하게 외운다면 외심은 한 문제도 틀릴 일이 없어요. 오케이? 아무리 어려운 문제가 와도 외심은 전체 문제를 심화 교재까지도 다 풀 수 있어요. 이 내용만 완벽히 외우면. 자, 노트를 펴.